자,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도덕암.
도덕암이야.
경주 도덕암 아니에요?
아니지. 여기는 어디야?
대구?
대구 아니고 칠곡 도덕암.
칠곡.
여기는 칠곡입니다. 칠곡 도덕암에 왔습니다.
다시 찍은 줄.
아이고, 길이 엄청 가파릅니다.
와.
와, 이 나무 봐봐라. 와, 엄청 오래됐어요. 돌탑을 쌓고 싶어요?
네.
성공! <laughs> 성공!
나한도량으로 유명한 칠곡의 사찰 도덕암은 435년 창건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약수가 와, 가파르다.
와, 이거는 뭐, 못 올라오겠는데, 이거는. 야.
여기 완전 싸구네. 싸구.
968년 혜거국사가 대대적으로 중수하여 칠성암이라 칭하였고 임진왜란으로 훼손된 후 여러 차례 중수를 거쳐 선의대사가 도덕암으로 개칭하였습니다.
우와.
<laughs> 아니, 왜 자꾸, 내 발걸음을 해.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
다리 아파.
잘 아파?
이게 나도 오늘 다리가 아프더라.
왜? 운동 안 해서 그런 거야. 나도 아파.
여기가 해우소인가?
아, 이거는 무슨 나무고. 야, 신기하다.
희한하네.
불도 아니에요?
아, 불두화다, 맞다.
내일 산에서 가볼까? 애들 쓰고가 이거 쓰고.
불두화가 다 졌어, 그래. 이거는 뭐, 해우소가 <laughs> 엄청 아름답네요.
해우소 옛날 된 거지.
아, 한옥처럼 운치 있게 잘 지어놔.
비 안 오겠다.
이게 더워 죽겠어. 사찰 입구에 범종각이 있네요.
꿈나무에 물을 주지 마세요. 나무가 싫어합니다.
아이고, 뭐, 이거 뭐야, 이거?
몰라요. 양배추 아니에요?
아니야. 극락보전입니다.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의대사가 창건했네요.
어느 날 몽계 스님의 꿈속에 대사 한 분이 나타나 지금의 자리보다 어정수가 있는 곳이 부처님의 뜻이니라 하여 법당을 지금의 어정수가 있는 곳으로 옮겨 지었다고 합니다.
백화일 좋나?
여기가 극락보전입니다. 서방세계 교주 아미타불이 계신 곳입니다. 신중단입니다. 지장보살님요.
내 신발만 왜 밑에 있는 거야?
와, 진짜 부처님 오신 날 끝나고 나니까 찾아오시는 분이 없네.
좋아.
여기 약수물이 약수물. 극락보전 뒤에 약수물이 있습니다.
이게 약인가?
고려국의 광종 황제의 어정약수입니다.
근데 약속은 있어요.
밑에 있지.
이곳 어정약수는 고려 광종이 혜거국사를 왕사로 모셔가기 위해 도덕암에 3일 동안 머무르며 마신 약수로 인해 속병이 모두 나았다고 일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옛날 물 이름 먹었는데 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다.
맛있어요? 어떤 다나?
맛있어.
달다고?
물이 맛있어.
물이 맛있다고?
물이 맛있어.
안 물어.
엄마 한번 먼저 먹어.
여기 물고기도 있는데요.
난 안 몰란다.
이곳 어정수 자리는 연소혈로
괜찮아. 와.
꼭 있어?
치성을 드리면
아니, 이거 먹어.
물고기 있나?
제비가 복을
네.
물고기 있어?
물어다 준 듯이
왜
물고기 있다.
소원이
물고기 있어?
있어?
성취한다고 전해집니다.
물고기 저 있네.
어?
물고기 저 있잖아, 물고기. 떠졌네, 그죠?
물고기가?
마셔봐.
이게 도롱뇽이야. 이 도롱뇽.
아,
일곱수에 살고 있는 도롱뇽이야.
어디요?
밑에 도롱뇽 있잖아.
보여주세요.
이거 말벌.
도롱뇽, 도롱뇽. 저 안에 도롱뇽하고 있잖아.
이거 한 먹어만 한 먹어만 먹어.
도롱뇽은 일곱수에 사는 거야.
어떤데, 맛이? 똑같지? 똑같지? 똑같아.
맛있어.
비린내 나는데, 안 몰란다.
낙엽.
응, 안 몰란다.
낙엽 빛내 조금. 난 괜찮아.
뭐, 안 먹나?
그냥 먹기 싫어요.
응, 받아.
그냥 먹어라.
엄마의 먹방. 진짜 맛있네.
물 하나 떠, 드려야 돼.
예. 옛날에는 우리 저런 물을 그냥 마셨어.
가자.
옹달샘에 있는 물을. 어정수 앞에다가 극락보전을 지었다. 이거. 그만큼 여기가 신성한 곳이야.
응.
여기가 보호수입니다. 보가나무인데요. 수령이 800년 되었습니다.
헐.
아, 진짜 오래됐다. 아, 대단하다.
아, 괜찮아?
네.
옛날에 누가 사시는 집 같은 데 가.
나한전이다. 아, 지상보살님 계시겠지?
아, 문화재다.
아,
조선 후기에 조성된 나한전에는 16나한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도덕암은 나한기도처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부처님 옆으로 16나한이 있습니다.
약간 옛날 느낌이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성숙한 데
가장 오래된 걸지도.
산령각입니다. 다 아담아담하게 되어 있죠.
네.
대표를.
야, 산신님 계십니다.
벽화가 오래됐네. 맞아, 그래라.
여기는 극락보전보다
와, 이봐, 산령각에서 보는 그 전경 봐봐라. 저 호수 봐봐라. 와.
여기는 난전이 가장 오래된 것 같네요.
난전인지 잘 모르겠어요. 와, 호수 괜찮네.
맞아, 너. 맞아,
이건 뭐지?
여기 모르겠다.
3 파파. 어디 한번 해보자.
옛날 그 고려 황제가 여기까지 행차하셔갖고 물을 마셨다는 거 아니야. 와.
이걸 마시려고 여기까지 왔어. 대단하시네.
여기 서봐. 여기 정면 이거 보고 있어.
내가 같으면 그거 못했겠지.
어, 그래, 보고 있어. 잘 보고 있어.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비 온다면서요.
오, 좋다, 좋다. 가만 있어봐.
나도!
와, 지금 산에 안개 낀 것 같다.
아빠
뭐야, 코스모스 가을이가?
알아, 비켜.
이거는 뭐, 무슨 코스모스 피었습니다.
알아, 따서 있어.
<laughs> 예.
코스모스 여름에 피라는 아닌가?
가만 있어.
벌 가을이 왔어?
안 찍어준대. 그래서,
하늘이 너무 맑아요.
와, 너무 예쁘다. 도도다.
도덕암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도덕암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아담하고 조용합니다. 가족끼리 한번 나들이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난
아니야?
너무 냄새가 안 나.
크크.
몇 자리에 있는 그거 아이가?
근데 묘, 참나무.
무슨 맞아.
뭐지? 아까 저 냄새.
예, 할아버지 있는 그 딸기나, 그 아이가 저 앵두나무 아니야.
아하, 맞네, 문나무.
아, 예, 담쟁이 저런 거 봐봐라요. 너무 화려합니다.
동굴 멋지다?
이 꽃이 봐봐라, 해바라기. <laughs> 해를 바라보고 있어.
우와,
오, 냄새가 좀 좋은데?
아, 다 맞네.
냄새 나나?
좋다.
아니, 맡아봐봐.
엄마 따줘.
따면 안 돼.
아니, 못
냄새 맡아봐. 벌 없어.
맡아봐봐. 아, 꽃이 수수함에도 예쁘다.
냄새 진짜 좋다.
와, 향수 냄새.
냄새 좋다.
냄새 나나?
냄새 좋아요.
이거 괜찮네.
오, 좋다. 무슨 꽃이지?
은근하게
바로 파파고서.
파파고차.
그 차를 만들면
파파고 아니지, 네이버.
네이버.
맛있겠다.
네.
좋다. 낮 달맞이.
아, 부릉낮 달맞이.
꽃 달맞이 꽃이네.
아, 꽃 달맞이야? 낮에 달을 바라보나?
응.
해를 바라보나? <laughs> 하여튼 뭐 바라본다고 달맞이겠지.
낮에는 꽃을 피운대.
낮 달맞이 꽃의 꽃말은 무언의 사랑이고, 달맞이 꽃은 저녁에 펴 밤새 노닐다가 아침에 시들은 노란색 꽃이고, 낮
겨울철에 얼어 죽지 않.
약간 좀, 입에 약간 꿀 냄새.
달맞이 꽃은 아침에 펴 낮 동안 해와 노닐다가 저녁에 시드는 꽃입니다.
아, 왜 자꾸 날 밟아?
아,
우리 이쪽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 뺑 돌아.
사찰이 오래됐는지 앞에 있는 나무들이 굉장히 큽니다.
이쁘다?
와, 진짜 막 엄청납니다. 와, 이거 막 사찰에 있는 소나무 봐보세요. 엄청 큽니다.
개미가 죽어.
네가 밟았잖아. 와, 밥 먹으러.
배고파. 네, 배고파. 나도 배고파.
드디어 우리 차례. 8번 끝났어요.
응?
응.
네?
58분 59분.
여기 8번인 것 같지?
끝났어?
야채에서 그.
와, 하율아 맛있나? 하율아 맛있어?
맛있다. 네.
배고파서 그런 게 아니가.
맞아요.
하율 괜찮아요?
왜 반대 이거?
여보, 어떻나? 괜찮나?
응. 응.
따끈따끈한 손도 맛나죠?
응.
하율 어때? 괜찮아요? 김치만 먹겠어요. 아, 이거 분위기가 좀 괜찮다.
내가 이거 묻힌 와, 원래 이렇게 먹어야죠.
응. 빨리 먹어봐봐. 아유, 맛있어요?
네.
이거 섞어 먹어.
맛있다.
부추전 어떻나 하더라?
네?
맛있나? 부추전 맛있나?
네. 약간 좀 바삭바삭해요.
아니, 먹어봐. 맛있어.
응, 응,
아, 뜨거워. 맛있다.
응, 응.
자, 뭐?
아, 이건 이제, 고추전가 매운 고추전이네요.
이거 내가 먹어.
이건 다이어트.
이거 먹어.
얼마나 매울지?
안 매울 거야.
안 맵다.
안 매워.
이거 먹어.
매워요? 아, 조금만 더.
매우면 끝장이 돼, 이거.
안 매워.
아빠 맵다면
먹어봐봐. 이거 뭐, 매운가 안 매운가?
나는 맵집이네.
난 맥주를 안 먹어.
그래, 안 맵다.
빨리 먹어봐봐. 자,
난 청양고추.
이게 매운 거?
<coughs> 여기가 맵네. 내 가쪽은 안 맵다. 먹어.
매워. 안 맵지? 그래. 그 부분 안 매워요.
가쪽만 매운가 봐요.
안쪽이 매워요. 정말 사이다 더 주세요.
안 맵지?
여기가 매운 거.
근데 끝맛이 조금 살짝.
그래.
그렇게 맵지는 않고요.
응.
여기가 매운 부분이네. 여기가 좀 청양고추네. 첫판이 좋아.
원래?
비빔칼국수입니다. 이거는 콩국수고요.
내가 먹어볼게.
먹어봐봐. 매우면 안 돼. 못 먹어.
아주 맛있어 보이는 비비.
그래. 맛있어 보이는데?
어떤 맛이지?
괜찮아요?
응.
엄마 기준에서 안 먹었어.
초장에 비빈 거라 안 맵다.
아.
초장. 니 먹어도 되겠다. 안 맵다.
나 김치야 먹어야 돼. 일단 콩국수를 먼저 먹어야지.
초장 비빔인데.
빨리 먹어봐봐.
오, 맛있겠다.
여기 칼국수 면을 이주나요?
안 맵다. 이거 먹을래?
면은 있는데 육수가 없는가 봐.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아. 응?
안 하나도 안 맵다. 이거 뭐라. 하나도 안 맵다.
나는 이거 좀 먹다가 나 그거 먹고.
이거 뭐라.
다 먹어보면 되지.
이거만 먹고 그거 먹고.
아니, 이거 뭐야. 그렇게 깨끗하게 이거 먹을까요, 그제?
야, 먹어.
아야, 먹어봐봐. 옷 안 베리고 좀 살살 먹어.
이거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먹어.
아, 나 이거 홍어도 먹으면 된다.
그거 물에 초밥 있죠? 그 양념에 비벼.
자, 이제 먹어봐봐.
왜 이렇게 길어요?
칼국수가 뭐 억수로 길다.
끊어, 끊어.
엄청 기네요. 자, 두두두두 먹어봐. 매워, 안 매워?
콩국수 내 스타일.
우와우.
이모.
실패.
너무 길어.
저는 콩국수는 제 입맛이 안 맞나 봐요. 제 입맛에 몰라보자.
니 입맛 만들기 뭐 있노?
밥.
비빔면, 밥이요.
개풀. 가일 어때?
나는 이거보다 콩국수가 더 맛있어요.
그래, 그치?
이게 콩국수 왜
많이 먹어.
나 콩국수 먹고 싶어.
갑자기 아유 찐팬이 됐네요.
이거 볼 거가.
응.